할렐루야. 복음티비 손영문입니다. 에, 어제는 하늘의 상식, 사도신경, 신앙고백입니다. 오늘은 땅의 상식, 주 기도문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걸 주님은 매일 분초마다 기도하라 얘기하셨습니다. 첫 번째, 여기 세 달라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당연히 해야 될 것이요. 땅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땅에서 구원받아가지고 하나님 백성되어 그러면서도 우리는 땅에다가 발을 붙이고 살죠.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이 있어요. 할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예, 오늘 신약 버전으로 말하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 모든 사람 앞에 입에서 고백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영혼 속에, 그들의 마음 속에, 그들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위해 삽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영생 얻고 마지막 날에 살려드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하지 않아야 될 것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 의식주 걱정하지 마라. 일용할 양식 내가 주겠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식주 걱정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두 번째, 사람 때문에 받는 상처가 말도 못하게 아픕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을 그걸 초월할 수 있겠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만 살 수는 있겠냐? 날마다 바울이 죽었더라 하듯이 세상에서 오는 환난과 풍파가 얼마나 어려운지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요. 사람이 얼마나 악령에 사로잡히는지요. 그래서 거기에 에, 결코 에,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또 많은 사람을 우리가 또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서게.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마귀의 시험에 들지 마라. 우리가 이 탐, 때로는 탐심과 욕심과 불신앙이 들어올 때 그때 탐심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게 마귀의 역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악에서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늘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발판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 나라와 그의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하다. 우리께 영원하다 그러면 불안할 텐데 우리 아버지한테 영원하다 그랬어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그의 나라, 그의 권세, 그의 영광은 아버지 손에서 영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땅의 상식이 늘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때 세상과 세상 사람과 분리된 빛 같은 사람, 소금 같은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